우울소녀는 수요일이 좋대요. 그래가지고 충전기가 없습니다. 저는 그 어제 그냥 선물 받아온 거라서 충전기가 없어서 충전기는 시켰습니다. 네. 이거 이름 뭐냐고요? 저 이거 이름 뭔지
모릅니다.
어쩔 수 없어.
전화가 내일부터 카카오 채팅에서 방송합니다. 만
나봉봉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 폰허브는 약간 논란이 났을 때만 들어가거든?
나의 마음속에
아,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항상 들려오는
그냥 논란이 났을, 논란이, 죄송합니다. <laughs> 나는 너만 바라보는데
그대와 같이 걷던 그 길가의 빗소리.
왜 너는 김도님 바라보고 있는 건데?
하늘은 맑아 있고 햇살은 따스한데 담배 연기는 한숨 되어
발레오? 너 딱 들어와. 아, 뭐 나도 한녀니까 양남 고를게.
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걷다가 바라본 하늘에
얘 딱딱해 너무. 이거는 이길 수 없다. 촉수 이런 말 해도 됩니까? 뭐 내가 여기에 집어 삼켜지는 느낌? 장난 아니야.
흰 구름 말이 없이 흐르고
수제 소세지 대 중식 볶음밥. 소세지가 근데 넷, 다, 여, 일곱. 일곱 개예요. 근데 일곱 명은 좀 어려운데.
푸르름 변함이 없건만
저, 저 적성 소년데요.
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.
여기서 이제 두부김치를 한번 떨어뜨려 줍니다.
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.
왜냐면 나는 일베가 아니다. 특히 순대국밥 절대 안 먹어요. 순대국밥 이런 거 먹자고 하는 사람들 저한테 다 손절당했습니다.
어떤 의미도
제가 순대국밥을 좋아해가지고 닭전을 고를 수밖에 없네요.
어떤 미소도
물론 내가 뭐 수출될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아무튼 그렇습니다.
세월이 흩어가는 것.
내가 저번에 트위치 코리아가 나한테 어?
하루를 너의 생각하면서 걷다가 바라본 하늘에 흰 구름 말이 없이 흐르고
뭐지? 돈 받고 나체를 보여주는 챙녀라고 아무것도 없잖아! 어떤 남자가 나의 호구가 된 걸까? 어이! 야, 너 차에서 내려와, 이 개새끼야!
푸르름 변함이 없건만
네, 돈에 감사해요. 이지랄 해야 됩니까? 저는 싫습니다. 싫어요! 빤스 노출로 정지 먹은 거지 않음?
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.
빤스 노출로 정지 안 먹었습니다. 저는 팬티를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.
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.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
아이가 없냐? 어? 부대열중셔. 음, 이런 거 신고하지 말아주십시오.
세월이 흩어가는 것.
네, 이제부터 사리겠습니다.